안녕하세요. 연예가뉴스입니다. 지난 7월 7일 가수 박서진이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부모님의 리마인드 웨딩 촬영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박서진의 부모님은 턱시도와 웨딩드레스를 멋지게 소화하셨는데요. 사실 두 분이 재혼했고 재혼 가정에서 성장기를 보낸 박서진인데 이렇게 부모님에게 애틋한 감정을 갖고 있는 것을 보니 박서진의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박서진이 효자가 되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과거 박서진의 청소년기에는 마냥 행복하기만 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박서진은 과거 재혼한 아버지 쪽에 있던 형 두 명이 2009년 갑상선암과 만성신부전증으로 인해 49일 간격으로 숨진 안타까운 가정사가 알려지기도 했었는데요. 형들의 병원비가 빚으로 남은 상황에서 어머니는 자궁경부암, 아버지는 당뇨 진단까지 받게 되면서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트로트 가수의 꿈은 잠시 미뤄두고 17살에 고등학교 자퇴 후 어부일을 했다고 합니다. 남들처럼 빚 없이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라고 말하던 어리지만 속 깊은 소년이었습니다. 박서진이 17살 때 인간극장에 나와 가족과 함께 그들이 사는 세상을 보여주었는데요. 17살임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생각하는 착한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을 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를 꿈꾸면서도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어부 일을 하고 있는 삼천포 소년으로 출연했습니다. 참고로 이때도 어머니는 암투병 중이었으나 스타킹에 같이 나왔던 장윤정이 치료비를 대줘서 많이 나아졌다고 합니다. 역시 마음씨 고운 장윤정은 트로트의 여왕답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부모님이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셔서 박서진이 하와이로 리마인드 신혼여행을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부모님의 리마인드 웨딩 촬영을 한 후 하와이로 신혼여행이라고 직접 적었는데요. 팬들은 이러한 박서진의 효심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박서진의 마음이 팬들의 가슴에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성공하였고 앞날이 창창한 마음씨 고운 박서진님에게 언제나 가족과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